아니 이게 사람들이 술 먹고 실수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술 먹고 실수로 옷을 벗고 <laughs> 하고 하고 이게 술 먹는 사람을
그런 얘기는 없어. 근데.
거기까지 갔어?
<laughs>
어쨌든 저희 어느덧 그 파이널 4회차에 마지막 화거든요.
이야.
아, 슬퍼요.
하고 싶은 PPL 같은 거 있으세요 혹시?
토끼 소주라고 있어요. 토끼 소주.
토끼 증류주. 그게
토끼를 담근 거예요?
아니지. 대화가 안 이어져.
토끼 좋아해요. 저 41도 좋아해요.
아, 토끼 좋아하세요?
토끼 좋아할 것 같지 않은데?
서로 다른 얘기하고.
<laughs> 자, 일단 짠하고 시작하죠.
네.
네.
예.
저 진짜 소주 주시면 소주 각을 해드릴 수 있어요.
저희가 오늘 어느덧 마지막 촬영입니다. 사실 파일럿이 4회인데 뭐 돈이 되는 게 들어오면 더 할 텐데 저는 약간 그런 거 잘해요.
더 하겠죠.
약간 안주류나 딜도나 이런 것도 약간, 그러니까 성인 그냥
직접 시연을 해야 된다고.
여기서 할 순 없고 하고 나서 얘기를 하면 되는 거잖아.
아니면 밑에 잘라버리고 얼굴만 <laughs> 하고 있는데 밑에는 안 보이는 거야.
아니죠? 일단 저희가 기다리고 더 이상 얘기하면 너무 없어
네.
그래, 그러니까.
보이니까. 네.
갈수록 계속 시간이 지날수록 약간 씁쓸해지고 있어.
일단 오늘 사연으로 들어가 볼까요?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언니들. 제가 진짜 어디 얘기할 곳도 없어서 이곳에 사연 보내요. 저랑 제 남친은 20대 후반, 동갑이어서 그런지 왕성한 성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부러워.
<laughs> 20대잖아.
뭐야?
특히 남친이 유난히 욕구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저도 관계를 싫어하는 건 아니라 서로 만족도 높은 연애를 하고 있었습니다.
오.
그런데 남친이 자꾸 특이한 걸 요구하기 시작했어요.
마순아, 우리 이번에 이런 거 해보는 거 어때? 너가 나를 좀 더 괴롭히고 자극해서.
에? 아, 그냥 적당히 해. 남친이 자꾸 자기를 좀 더 가학적으로 대해달라거나 괴롭혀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너무 과한 것 같아 한마디 쏘니까 남친도 그 후론 별 얘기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일은 제가 남친 자취방으로 갔을 때 터졌습니다. 뭐야, 맞춰라, 괜찮아?
마순아, 나 배가 너무 아파서.
배? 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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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똥 아니야?
배가, 나 병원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응급실 가자. 내가 데려다 줄게.
아니야, 나 혼자 갈 수 있어.
아니야. 나 너 여자친구야.
아니야. 아니, 나 혼자 갈게. 혼자 간다고.
아니야, 내가 너 챙겨주지. 누가 챙기는데? 빨리 옷 입어. 내가 데려다 줄게.
아, 알겠어.
그렇게 아파하고 당황하는 남친을 데리고 병원에 갔는데 글쎄.
보호자분이시죠? 놀라지 말고 들으세요. 지금 환자분 똥구멍에 <laughs> 작은 똥이.
으씨.
알고 보니 남친이 혼자서 성욕을 푸는데 엉덩이까지 사용을 했고 물건을 집어넣다가 그만 안까지 들어간 거였습니다.
오유. 어머.
아, 다행히 의사 선생님의 도움으로 쉽게 빼긴 했지만 집에 가는 내내 정신이 나갈 것 같더군요. 남친은 집 가는 내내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일 이후로 남친과 제대로 대화도 못하고 있어요.
와.
서로 이 주제는 피하고 있지만 분위기도 예전 같지 않고 마음이 복잡합니다. 내가 만족을 못 시켜줬나? 라는 생각부터 남친을 이대로 만나도 되냐라는 생각까지. 저 남친이랑 헤어져야 할까요? 아니면 조금만 얘기를 제대로 해보고 계속 만나야 할까요?
<laughs> 이거는 이 남자는 왜 자기한테 꽃 넣은 거지?
이상성욕인 거죠.
남자 항문 안쪽에 3cm 안쪽에 그 사정을 할 수 있는, 자극하면 사정을 할 수 있는 그 G스팟이 있다 했어요.
어. 아. 어떻게 알아요? 아,
꽈추형님께서.
아,
꽈추형이. 아,
<laughs>
꽈추형이.
꽈추형은 믿어야지. 꽈추형은.
근데 이런 일이 되게 비일비재하다 들었어요.
누구한테 들었어요? 그거 들었어요. 그거.
응급실에서.
아, 잠깐만.
들었어요.
아, 근데 여자는 뭐 많이 넣어서 온다고 들었어요.
그러면은 그 남자 성인용품 있잖아요. 이렇게 똑똑똑똑 해가지고 항문 성인용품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손에 닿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놓냐?
혼자 이게 닿나?
아니, 이렇게 할 수도 있다니까요?
이 사람?
약간 엄마들 <laughs> 돼지 목욕탕 가서 이렇게 가슴 밑에다가 이렇게 젖 올리고 이렇게
어. <laughs> 아,
그래, 넘기고 약간.
좀 약간 이렇게.
그럼 알을 치고? 알 치고?
말치고.
아니, 근데 여자친구가 만족을 못 시켜준다고 생각을 하니까.
어. 근데 이거는 봐봐라. 이 여자가 뭐 괴롭혀달라 이렇게 하는데 이 여자가 이 남자한테 뭐 어떻게 해줘?
그러니까 이 남자는 좀 더 원하는 게 있었는데 얘기를 못 한 거야.
아, 또 자기 손으로 넣는 거보다 여자가 이렇게 해주고 뭐 이런 거를 원했나?
두둑히 넣었어.
<laughs> 섭섭치 않게 넣었어. 뭐 이 정도로.
섭섭지 않게.
근데 좀
아이 참.
음.
이해해줬으면 좋겠는 게 이제 반대로 더 많은 경우는 여자들이 날 좀 괴롭혀줘, 날 좀 막대해줘 막 이런 게 있잖아요.
아, 응.
근데 남자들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남자한테 뭐야 더러워 막 이러면은 상처일 것 같고, 아, 목줄도 좀 매주고 막 채찍도 좀 해주고 하면서 뭐 당근도 주고.
그치. 응. 음. 음. 아니면 이 남자가 이렇게 알아서 혼자
<laughs>
왜? 웃긴 얘기 생각났어요?
방향으로 하니까 그걸 갖다 뭐라고 할 건 아니지.
아니 말숙이가 소심하게 이렇게 쳤거든,
응. 응.
말요.
개그를.
응.
뭐 어떻게 쳤는데?
뭐라고?
목줄도 차고 채찍도 때리고 당근도 주고.
아, 어.
아, 그게 근데 진짜 당근이 아니에요.
아, 아까 당근을 넣으란 얘기야?
아,
아!
그렇게 쑥스럽게 집중하지 마요.
<laughs> 아, 뭔지 알겠어.
<laughs> 아, 근데 진짜 막 반대로 남자친구한테 난 좀 격한 게 좋아, 난 좀 터프했으면 좋겠어, 막 한 번씩 때려줬으면 좋겠어 이랬는데 막 진짜 아, 무슨 더러운 얘기를 하고 있어 이러면서 막
응. 응. 응.
그럼 상처받지.
너무 클래식하게 하면은 너무 좀.
근데 너무 진짜 막 자기야,
진짜 욕해.
진짜, 너무 기분 나쁘요.
씨발 얘기하는 거야.
어.
상욕을 해. 새끼야.
<laughs>
이거 고야 개. 세워, 세워, 이 개.
이런 너무 무섭지 않아?
그러면은 씨발 너무 무서운데 이걸
우리 남편이 하다가 이제 솔직히 남자도 힘들잖아.
그치.
그러니까 우리 남편 이리 좀 올라와봐요. <laughs>
<laughs> 올라와봐요.
우리는 부부니까 무릎 나가, 무릎 나가. 나 무릎이 너무 아프거든.
맞아. 옛날에 그거를 근데 뭔가 이제 남자가 너무 좋아하니까 나도 하고 기대에 부응은 하고 싶은데 그 같이 즐기고는 싶은데 일단 다리를 난 그냥 쭈그려 앉는 그 자세부터를 못하니까.
몸이 안 따라줘.
언니는 섹스 체어가 있으면 되게 좋겠다.
섹스 체어?
모든 행위 같은 걸 자연스럽게 자세를 취할 수 있게 하는.
기계의 도움을 받아서 하라는 거야?
도를 해.
약간 인부들 와가지고 다 이렇게 돌려주고.
도를 해로. 자, 신기루 씨 자세 바꿉니다. 자, 신기루 씨 거꾸리 가실게요.
어쨌든 마지막에 이 사람이 우리한테 물어본 건 이분이 너가 이래서 못 만나겠어가 아니잖아. 이 사람도 지금 못 만날 거면 안 만나는데 이 사람은 좋은데 이런 게 마음에 안 드는 거잖아. 행여나 몇 시에 집에 오기로 했는데 그전에는 좀 조심해달라라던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
아니, give and take 하면 되지 않아요? 나를 먼저 만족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너가 좋은 anytime을 가지게 해주겠다.
아.
너도 넣고 나도 넣고.
아니.
<laughs>
<laughs>
약간 박설듯이.
채찍과 당근.
<laughs> 채찍과 당근.
서로 주고받으면 되니까.
뭘 넣든 냅둬.
죽으면 어떡해.
진짜 가지 놓고 이러면 어떡해.
가지.
가지?
바지?
대단한데?
근데 그냥 생가지 아니고 가지 튀김으로.
<laughs> 튀김옷.
바삭바삭한 거.
아이고 세상에.
너도 넣어봐. 왜냐면 그걸 알려면 자기도 그 넣는 경험을 같이 해보라는 거지.
기대된다.
너.
아이씨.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약간.
네, 그러면 두 번째 사연 제가 읽어볼게요.
네.
누님들, 제가 진짜 너무 고민돼서 사연 보냅니다. 저한테는 사귄 지 1년 안 된 진짜 진짜 예쁜
오.
진짜 예쁜가 보다.
여친이 있어요.
자랑, 자랑.
진짜 외적으로나 성격적으로 제 이상형에 가까운 여친이에요. 대학교 후배인데 제 군대 갔다 오고 처음 보고 진짜 푹 빠져서 열심히 제 어필을 해서 겨우 사귀었습니다.
오.
진짜 사귀면서 특별한 문제도 없었고 매일매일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완전 갑자기 다가왔습니다.
오빠, 나 오늘 기루 언니 엄청 오랜만에 만나잖아. 그 술 한잔 하려고.
어, 그래? 알겠어. 조심히 놀고 와.
앙?
새침하다.
<laughs> 평소 술도 안 먹던 여친이 친한 언니랑 술 한잔 한다고 해서 쿨하게 보내줬죠. 그런데 연락이 잘 안 되는 겁니다. 카톡도 잘 안 보고 전화도 걸 때마다 밖에서 급하게 받는 느낌이 들길래 일부러 믿고 기다렸습니다.
아하.
그런데 집에 갔다는 연락조차 없더라고요. 좀 찝찝해서 여친 자취방으로 찾아갔습니다.
오, 얘도 얘다.
그런데 여친 자취방 침대에 여친이랑 전남친이 누워있더라고요.
아.
<laughs> 이미 거사를 끝내고.
아, 그래. 아, 끝냈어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이렇게 할게요. 끝났으니까.
네.
아.
저는 둘이 깨지 않게 조용히 밖으로 나왔습니다. 진짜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여친의 전 남친, 완전 쓰레기 양아치였단 얘기만 들었는데 그런 놈이랑 둘이 저러고 있는 걸 보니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
이 여자도 양아치지.
그 길로 여친에게 장문의 카톡을 보내놓고 혼자 술을 먹고 잠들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니까 여친한테 연락이 엄청 와 있더라고요. 사실 전 남친한테 돈을 빌려준 게 있는데 그거 돌려받으려고 기로 언니랑 같이 삼자 대면하다가 술을 먹게
기루 언니.
나는
됐고
기루 언니가 쓰레기네 여기서.
<laughs>
<laughs> 얘기가 길어지고 술도 많이 마시게 된 거야. 그러다 보니 술김에 실수한 것 같아. 또 술이 문제야.
그런데 진짜 아무 일도 없었고 그냥 잠만 잤어. 믿어줘. 용서해주면 좋겠어.
이런 내용의 글이었습니다. 정말 술 못 먹는 사람들은 술김에 그렇게 사고를 칠 수 있는 건가요? 사실 저도 이상적으로는 헤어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마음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친은 제 결정을 기다리겠다고 하고 일주일째 연락을 안 하는 중입니다. 차라리 헤어지고 복수를 할까도 생각이 드는데 제대로 엿먹이는 방법이 있을까요? 여친은 아무 일도 없었다고 하지만 이걸 믿어야 할지 이제 슬슬 답을 줘야 할 것 같은데 저 어떡하면 좋죠? 라는 사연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야. 야, 나도 돈 좀 빌려줘라.
<laughs> 갑자기.
어? 그리고 나 너랑 헤어지고 나서 다시 만나가지고 너한테 돈 돌려주네 마네 이럴 때 너랑 한 번 자게. 나도 돈 빌려줘라. 똑같이. 에?
갑자기 양아치가 됐어.
아니 솔직히 이 여자도 양아치지. 이게 뭐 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뭐 일단 그리고 돈을 받으러 갔는데 왜 집으로 끌어들이고
아니 이게 사람들이 술 먹고 실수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술 먹고 실수로 옷을 벗고 키스를 하고 삽입을 하고 흔들어 제끼고 이게 술 먹는 사람을
그런 얘기는 없어.
거기까지 갔어?
<laughs>
근데 이 남자가 착한 것 같은데 이 꼴을 보고도
착하지.
조용히 깨지 않게.
응.
한 번 더 할 수 있게 조용히 인기척도 없이. 그리고 얘가 진짜 나쁜 년인 게 지가 잘못을 해놓고 여친은 제 결정을 기다리겠다고 일주일째 연락을 안 한대잖아. 이건 말이 되냐고.
그 일주일 안에 전 남친하고 연락했다 안 했다? 잘 잤어?
했지.
해장했어?
응.
오히려 걔랑 이미
남자친구랑 잘 풀었어?
아 몰라 헤어질 것 같아.
더 자유롭게 만나고 있겠지 지금.
막,
미친년 미친년.
남자가 더 좋아하는 걸 아는 거야.
그치?
아, 근데 여기 말이 안 돼. 이럴 수가 있어요? 술김에 실수한 것 같고 진짜 아무 일 없었고 그냥 잠만 잤대.
지랄.
근데 그냥 술 먹고 누워만 있을 수가 있나?
그럼 얘는 그리고 술이 취해서 기억이 안 나서 집에까지 간 거면은 했는지 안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는 거 아니야.
심지어 오랜만에 만난 전 남친이고.
하면서 욕했을 수도 있어.
그치 하면서.
예?
<laughs>
<laughs>
술김에 실수 이런 경험.
아, 저 친언니 얘기. 언니가 그때 술을 마시고 오고 나는 바닥에 자고 있었어요. 그냥 언니가 침대, 내가 바닥이잖아요. 근데 언니가 원래 술을 잘 못하는데 그날 막 회식 때문에 엄청 먹고 온 거예요. 그래서 토를 하고 싶었나 봐요. 근데 화장실까지는 못 가고 그냥 으악 하고 뒤집어서 한 거예요. 그 밑에 내가 있잖아요.
어!
근데 나는 장결이니까 뭘 모르잖아요.
어.
토를 했는지 그냥 막 뭐 맛이 느껴져.
으아! 으!
씨! 아, 듣기 전에 기사입니다.
오!
여기 이렇게 적혀있어요. 복수를 하고 싶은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어떻게 엿을 먹여야 될까요?
손 더럽히지 마.
엿도, 어.
손 더럽히지 마.
아니 근데 저는 그럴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대학교 후배라고 되어 있잖아요.
응.
그러니까 난 약간 일름보짓 할 것 같아요. 그냥 대학교에 소문 내고 그냥 얼굴 못 들고 다니게 하고 싶어요.
에이. 그렇게 해가지고 무슨 일이라도 나봐.
만약에 얘가 고소해봐. 어. 응.
그러면은 얼마나 이 남자 성격에 얼마나 죄책감을 가지고 살 거야.
어. 착하잖아. 그리고 이 남자는 이렇게 하지도 못해.
그냥 피하라니까. 이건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헤어져? 깔끔하게?
그냥 깔끔하게 헤어져야 돼, 이거는. 이거는
응.
그냥
이거.
맞아.
처음부터 끝까지 앞뒤 맞는 내용이 하나도 없고 그냥 용서를 해주고 싶으면 아예 그냥 바람 폈고 전 남친이랑 쳤으니까 그냥 봐주고 만나자.
미친년이야.
방앗간이야?
아예 이실직고를 하고 싹싹 빌고 근데 나는 너를 사랑한다면 오히려 그게 더 믿음이 가지 이렇게 살살 거짓말하면서.
응.
약간 야 같다, 여자가.
응, 응. 근데 어쨌든 좀 헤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 또 결혼한 관계 아니고 아직 연인 관계고 지금 아직 어리잖아요.
그치.
됐어.
화났어 다.
예쁘긴 자, 너무 욕이다.
아.
아까 욕 더 심하게 하셨.
야, 똥이나 싸라.
<laughs>
아, 나도. 술김은 없어.
술김은 없어.
<laughs>
조금 부담스럽네. 아, 빨리 도망쳐.
빨리 도망쳐.
진짜.
그래.
나는 그거 하고 싶어 진짜. 그냥 소문 내버려.
아, 그거 안 된다면서요.
이거를. 아니 소문을 약간 좀 이게 돌려서 약간 그냥 술김에 했다고 그러니까 똑같이 하는 거지. 인스타 같은데 이런 사람 어떻게 생각해요? 뭐 이렇게 해놓으면은 다 걘 줄 안단 말이야. 그러면 분명히 연락이 올 거야. 이거 뭐 씨발 나한테 그러는 거야? 미친 거 아니야? 막 이러면 아니, 미안, 나 술김에.
아닌데?
이렇게 딱 똑같이 하면 될 것 같아.
나 지금 딱 이거 이제 언니까지 끝내고, 아, 우리 이 사연자한테 5글자 하는 게 너무 어려우니까 앞으로는 이 사연 자체에 대해서 5글자로 해요 하려고 그랬는데 마지막 사연이었어.
응. 앞으로가 없어. <laughs> 앞으로가. 아, 근데 우리가 이게 어느덧 4회까지 했는데
<laughs> 어느덧이란 말이 너무 웃겨요.
어느덧 바야흐로 어느덧 이렇게 <laughs> 했는데 진짜 처음엔 되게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저도 낯을 너무 가리고 근데 이렇게 또 오히려 모르는, 그러니까 안 친한 사람들이랑 하는 것만의 또 매력도 있는 것 같아. 어땠어요, 다들? 네.
기루 언니가 얘기한 것처럼 그 낯선 이들과 함께하는 그 조합이 너무 신선했고 낯을 많이 가려가지고 처음에는 되게 좀 힘들었어요. 왜냐면 되게 애썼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막 명기가 어떠고 이런 얘기 한 거예요? 이런 얘기 한 거예요?
<laughs> 아니, 그건 애쓰지 않으면 그냥 나온 거예요.
말숙 씨.
아. <laughs> 왜 또 내가 마지막이야?
할 말 떨어졌다 지금.
울지 마.
여기서 울면 너무 너무 소름 끼치겠다. 지금 두 번 봤는데. <laughs>
아니, 너무 재밌었고, 근데.
재밌었대요.
재밌었대요.
뒤풀이나 합시다.
<laughs>
너무 두 번 보고 뒤풀이 좋지. <laughs> 짠.
뭐 누구는 저기 한 번 보고도 자는데 우리 두 번 봤으니까 뒤풀이나 합시다.
아니, 그쵸. <laughs> 그치. 그날도 자는데 뭐.
마녀의 밤을 위해서.